준정이 아버지께서는 준정이에게 매일 백 원씩 용돈을 주십니다. 준정이는 이번 주에 사백 원을 모았습니다. 이번 주에 모은 돈으로 장난감을 사려고 가게에 갔더니 돈이 모자란다고 합니다. 준정이가 장난감을 사기 위해서는 며칠 더 용돈을 모아야 하는지 쓰세요. 아, 준정이가 용돈을 모았어요. 그래서 곰돌이 인형을 사러 갔네요. 곰돌이 인형에는 얼마인지 가격표가 붙어 있어요. 육백사십 원이래요. 자, 그런데 준정이는 얼마를 모았죠? 네, 사백 원을 모았어요. 사백 원은 육백사십보다 더 적은 금액이죠. 그래서 살 수가 없어요. 그러면 얼마를 더 모아야 하는지 알아보려면 육백사십과 사백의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부터 알아볼게요. 육백사십에서 사백을 빼면 이백사십 원이 차이가 납니다. 그럼 준정이는 이백사십 원만 더 모아오면 되는 거예요. 자, 하루를 더 용돈을 받으면 백 원이죠. 또 하루를 더 받으면 백 원이에요. 자, 이백 원으로는 그렇죠. 사십 원이 부족해요. 그래서 하루를 더 모아야 합니다. 그래야 삼백 원이 되어서 이백사십 원보다 많은 금액으로 곰돌이 인형을 살 수가 있어요. 삼백 원을 받으려면 하루, 이틀, 사흘, 즉 삼 일 더 용돈을 모아야 합니다.